예쁘죠? 진짜로. 이렇게. 언니네도 호피바지 진짜 기회 줄 때 사라. 나중에 없다 언니들. 호피바지 꼭 사라. 나중에 기회 없어. 물건 빠지고 나면 저도 언니 이제 물건 품절시키는 거 언니 다시 물건 안 해오고요. 지금부터 이제 7월달까지 물건 품절되는 거 언니 저도 리오다 더 해서 물건 안 갖고 올 거예요. 그래서 언니네들 지금 물건 할 거면 지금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야. 요거 호피바지고요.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. 우리 한 달 만에 지금 물건 받았고 언니들한테 오늘 갖고 지금 물건 좀 있고 지금 있을 때 빨리빨리 갖고 가야 돼 언니들. 79,000원 나왔고 있을 때 갖고 가 언니들. 내 말이 맞잖아. 근데 뻥 아니잖아. 다들 알잖아. 언니네들 이거 지금 한참 만에 물건 온 거.
미술은 맞네.
성님 다 왔어요 호피바지.